그래서 칼 세이건이 생각하는 과학이란이라고 저희가 세 번째 키워드를 잡았어요.
음,
어, 이십구 페이지에 보시면요. 한마디로 과학의 성공은 자정 능력에 있다. 과학은 스스로를 교정할 수 있다. 과학에서는 새로운 실험 결과와 참신한 아이디어가 나올 때마다 그 전에 신비라는 이름으로 포장돼 있던 미지의 사실이 하나의 설명될 수 있는 합리적 현상으로 바뀌어 간다. 라고 써 있습니다.
음,
이거 가지고 두 가지의 예를 드는데 구 장에 있는 중성미자에 대한 얘기, 그리고 십 장에 있는 우주 물질 밀도에 대한 이야기가, 그러니까 과학자분들이 뭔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 그때 챕터 가서 우리가 설명을 하겠지만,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정 능력이 있다고 이제 여기 과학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걸 약간 폭넓히면 과학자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과학은 어떤 의미에서는 과정의 과학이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시대의 과학인 거죠.
네.
그러니까 과학적 사실이라는 것은 관측 결과로 나오면 과학적 사실인데, 그 관측 결과로 나온 과학적 사실들은 청고 뭐 만리의 정, 정의로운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네.
그냥 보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관측 기기를 통해서 알아낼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거는 더 좋은 관측 기기가 나오면 그 사실이 바뀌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만 그쳐서 되는 것은 아니고 그런 사실로부터 과학적 진실과 진리를 파악해 나가는 과정까지가 과학과 과학자 역할이거든요.
음. 음.
그것의 의미를 따지거나. 그러면 이게 지금 생각해 보면 몇백 년 전에 뭐 천 년 전에 그 하늘이 돈다고 생각했던 그거를 그냥 그 자체의 텍스트만 가져와서 지금 보면 어리석기 그지 없잖아요.
음. 음, 네.
뭐 그것도 몰라 지금 넘어가는데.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을 탐구해서 나타낸 결과가 그거였고, 그것을 뒤집는 과정도 끊임없는 탐구를 통해서 진리를 계속 바꿔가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과학은 언제든지 자신들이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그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차용하고 새로운 설명을 할 준비가 돼 있고, 실제 과학혁명이라고 부르는 과정이 그렇게 흘러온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어떤 과학자가 끊임없이 개인적으로는 자기의 소신을 얘기하지만 자기의 소신조차도 어떤 결과나 과학적인 관측 앞에서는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laughs> 할 수 있게 되는 걸 이제 자정 능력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음. 이게 과학에 대해서 되게 멀, 먼 거리가 느껴지는 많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과학은 약간 이렇게 주어지는 거라던가 다 정답이 있는 거면 좋겠는데 과학자들이 가장 자기가 자신 있게 생각하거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항상 그 부분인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음, <laughs> 음, 맞아요.
자, 우리는 새로운 것이 나타나면 이거를 버릴 어떤 준비가 되어 있다.
음.
이러면 사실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아니, 여태까지 그거 외웠는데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 나는 어떡하라는 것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laughs> 이제 그걸 이제 과학자들이 쓰는 말로 하면 의심하는 자유.
음.
그러니까 뭐든지 의심을 해야 그 결과에 대해서 새로운 탐구를 하고 질문을 할 여지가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래야지 그것을 그 가부간에 체크해 볼 수 있는 여러 방법론이 생기는 거라서 이 의심하는 자유가 엄청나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과학자들은 그냥 대체적으로 회의주의자로 훈련을 받는 거죠.
음. 음. 네.
그러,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실은 있는 권위라든가 지금 잘 짜여진 어떤 정의 뭐 이런 것들에 당연히 따라가게 되는 거죠.
네. 그쵸. 그게 이제 그게 과학적인 방법론에 따르지 않으면 이제 뭔가 그 음모론자가 되는 거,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과학적인 엄밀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엄밀성이라는 건 이제 과학에서 약속한 이제 규칙들이 있죠.
음.
뭐, 뭐 흔히 말하는 뭐 신뢰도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규칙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만족하면 과학적으로는 받아들이는 거죠.
네. 음. 음.
그 결과가 틀렸다는 게 나중에 판명되어도 그렇게 수행해 나갔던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가치를 부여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문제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티코 브라헤라는 분이 있는데 엄청 관측을 잘했어요.
네. 음.
당시에 최고의 관측기기를 갖고 했는데 맨눈으로 관측을 하는 거예요. 각도기 같은 거.
<laughs> 네.
그래서 정말 좋은 데이터가 있는데 이 사람은 여전히 그 지구가 중심에 있는 약간 하이브리드적인 천동설을, 왜냐하면 자기가 관측한 결과를 분석했을 때는 그 결과가 가장 과학적인 거야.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케플러는 이걸 타원으로 만들면서
음.
만들었고 태양이 중심에 있게 만들었거든요. 그 차이가 뭐냐면 이, 이 차이를 또 극복을 해야 과학이 발전하는 건데 끊임없이 의심을 하는 거죠.
음.
어떤 사람들은 관측 결과에 굉장히 충실한 그룹이 있고 그 충실한 것을 약간 빗나가서 더 의심을 하는 그룹이 있어야만 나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티코 브라헤는 전형적으로 정상과학을 유지하려고 했던 사람인 거고, 사실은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그 지금 말씀을 이렇게 드렸지만 되게 혁신적이진 않아요.
아, 네. <laughs> 네, 네.
<laughs> 지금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만들까.
<laughs> 네. 음.
예를 들어 빅뱅 우주론을 거역하는 과학자는 거의 없어요.
음.
하지만 한쪽에서는 빅뱅 우주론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있는 그룹들이 있다가 이들이 결정적인 증거를 받으면 이 나머지가 진짜 배신감 느낄 정도로 하루아침에 바뀌어버리는 거죠.
음. 아, 네.
이런 태도가 과학자들한테는 어디서 밖에서 보면 배신이라고 부를지 모르지만 과학자들 이거를 엄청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 교과서의 내용을 또 바꿔야 되다니 약간 이런 생각이지만 어, 항상 보면은 왜 저들은 저걸 저렇게 자랑스러워하는 걸까라는 게 약간 궁금해지면서 아, 그게 되게 큰 가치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과학이 발전해 나가고 새로운 결과를 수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메커니즘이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종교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정답이 있고 그것에 대한 것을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과학은 정답이 없고 그래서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래서 칼 세이건도 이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칼 세이건이 생각하는 과학에 대하여 아마 이 책 전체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자, 저희 칼 세이건의 오리지널 코스모스를 드디어 이제 함께 읽는 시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프롤로그하고 서문 잠깐 읽었으니까 전국에 지금 저 이걸 제 어떤 글에서 이렇게 썼거든요.
음.
코스모스 재수생이라고 이렇게 하, 사놓기만 하고 안 읽으신 분들과 사고 일 페이지를 넘 <laughs> 네, 하고 포기하신 분들과 그리고 이제 읽긴 했는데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또 재밌게 읽었는데 이제 좀 오래돼서 다시 기억이 안 나는 분들, 이런 모든 분들을 제가 코스모스 재수생으로 분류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이거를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장만 하시는데. 음. 음.